선생님, 네, 우리나라에도 석유가 나온다는데 이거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예, 음, 나 그 얘기 들었어. 음. 가능성을 떠나서 내가 한마디 하고 싶어. 나 요즘에 어물전망 씨는 꼴뚜기가 시킨다고, 어? 아니, 같은 업계에 진짜 망신살스러워. 아니, 근데 나 이건 있다. 우리는 쉽게 말해서 실체가 있잖아. 열심히 노래하고 춤이라도 추는 거라도 보여주지. 근데 요즘에 날, 저 털도 안 뽑고 먹는 양반들이 많어. 무당, 이렇게, 그 사람은 난 무당 같지도 않아. 이렇게 막 머리 길어갖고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막 혹세무민하는 식으로다가. 아니, 우리나라 저기 산유국 된다고 막, 그건 예언이 아니야. 그리고 나 이거, 이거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때도 나온 얘기야. 이거 시도 때도 없어. 심심하면 나와, 왜? 물론 각박하고 어렵고 힘든 세상에, 어? 희망적인 얘기하는 거는 좋다 이거야. 어? 근데 아, 둥그름 잡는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괜히 도매꿈으로 넘어가. 나는 이날이 때건 뭐를 해도 그냥 안 보이는 거 막 무슨 뭐, 어? 멧돼봉사 할아버지 막 그런 얘기는 안 해. 팩트에 기반을 두고 얘기를 해야지. 어? 아니, 어느 이게 석유라는 게, 어? 석유라는 거, 어? 채산성을 생각해야지. 아니, 석유 없다고 누가 그래? 있어. 어, 채산성을 생각해야지. 그리고 지금, 응? 쉽게 얘기해서 좀만 파도 나와, 저 조금만, 응? 노력해도 석유를 얻을 수 있, 있, 있는 나라가 얼마나 많고 지금, 어? 석유 떨어진, 석유 떨어진다는 얘기가 언제적부터 나서 그래도 다, 어? 끌어올리잖아. 이거는 채산성이 맞지가 않아. 어? 그 아무리 그 누가 와도 이거는 없다는 얘기 아니야? 있어. 어. 없다는 얘기 아니야. 있어. 그러나 채산성이 안 맞고, 아니 백 원 들여서 뽑아서 십 원에 팔면 그게 얘기가 되겠냐고. 어? 어. 그런데 나는 이 석유가 있다 없다 무슨 채산성 그런 어려운 얘기보다 혹세무민이 문제다 이거야. 어렵고 힘든 세상에 희망을 주는 건 좋은데, 어? 이상한 사람들이 나와갖고 물을, 물을 흐린다. 우리는 열심히 해서 그래도 기본을 지키고 사는데, 어? 이렇게 막 머리 해갖고, 아무튼, 어? 머리 길고 막 묶고 하는 사람 치고 저기야 정말이야. 응.
옳은 길 가는 사람 별로 없어. 무슨 저기 사이비 교주도 아니고 그냥. 이건 팩, 나는 무슨 상담을 하고 뭘 하더라도 팩트에 맞게, 어? 사실에 기반해서 이럴 것이다. 그래야지. 그냥 이거 옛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도 이 얘기. 저, 아무튼 심심하면 나와. 무슨 돌려막기도 아니고 희망 주려면, 어? 음, 이런 거는 혹세무민 하지 말고, 음, 그리고 저, 어, 나라에서는 해볼 수 있는 거야. 어, 그러나 국민 세금 갖고 함부로 하면 안 되지, 그건. 어, 그렇고 하고 이게 그냥 자원 개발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이게 자꾸만 입에 오르내리는 게 혹세무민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놈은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어? 진짜 열심히 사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 이런 사람들 때문에, 머리 긴 사람들 때문에, 어? 고통받아요. 어, 어. 저기 암만 그 양반이 대세라고 그래도 목에 칼이 들어도 할 말은 하자. 어? 아이고, 저 크, 그렇게 큰 양반이고 높은 양반일수록, 어? 입설에 오르내리면 안 좋아. 어, 뭐든지 조용히, 어? 어, 그렇게. 아니 도인이라며 그 양반. 그러면 도 닦아야지. 왜 입을 돌, 입을 그렇게, 어? 저 얘기를 해갖고 난리를 치냐고. 아니 그 얘기해갖고 밥이 생겨. 자기의 어떤, 어, 사이비 그 교주적인 권위를 올리는 얘기지. 음, 그런 거는 못 써. 음. 근데 아무튼 궁금한 거는, 어, 파보면 아주 깊숙이 들어가면 조금이라도 나오겠지. 채산성 하나도 안 맞고 자원개발 우리나라 그렇게, 응? 열심히 살아서 이만큼 살지, 응? 복이 있어서 저 그런 공짜 복이 없는 나라예요. 애쓴 불로소득이 없어. 우리나라는 애쓴 만큼 소득이 있지. 근데 이제 너무 우리 그 힘든 사람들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한테 이런 거라도 무슨 희망이 되겠지. 그러나 어, 괜히 헛꿈꾸지 마. 우리나라 사람들은 열심히 살아서 어, 불로소득 없어. 어, 노력한 만큼 먹고 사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야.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어, 이것 때문에 또 한번 출렁거려. 근데 그냥 잠잠해지겠어. 이거 한두 번 아니야. 그리고 올해 그렇게 우리나라가 횡재복이 있느냐. 어, 그럴 것 같았으면, 어? 어, 그럴 것 같았으면 벌써, 어, 저 팔자 고쳤어 우리나라도.
어. 참 열심히 사는 민족한테 이렇게 허황된 얘기를 해서 뜬구름 잡는 거는 안 좋아. 팩트에 입각해서 이거는 어, 채산성에 안 맞아서 저 자원개발적으로 다 효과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이럴수록 교훈이 있어야 돼. 혹세무민 이 머리 긴 사람들 얘기 듣지 말고 열심히 해서 어? 어, 우리는 살아가면 돼. 서민들 너무 힘들다 요즘에. 나 위로해주고 싶어. 어. 음.